감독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2000년도에 이제 좀 늦게 데뷔를 했어요. 클럽 버터플라이라고 영화진흥공사 최우수 시나리오 작품 공모작 가지고 그걸 가지고 만들고 이제 귀농을 해가지고 청야를 만들고요. 그 거창 양민 학살 사건을 소재로 한 영화입니다. 1951년도 설날 무렵에 거창군 신원면 일대에서 국군이 그 마을 주민 719명을 공비와 내통했다고 해가지고 통비분자로 몰아서 집단 학살한 사건이죠.
거창 출신 신중목 국회의원의 폭로를 통해 알려집니다. 이에 국회는 조사단을 파견해 진상조사에 나섰습니다.
근데 작년 12월 달에 국가기록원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영화 청야가 국가기록원 영상물로 등록이 됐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더라고요. 2009년 제가 6월 25일 날 내려왔습니다. 그 해 5월 달인가 노무현 대통령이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제가 좀 그 어떤 트라우마 좀 있었던지 아니면 상처였던지 그분의 죽음이 좀 귀농을 앞당기게 된 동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제 고향은 저 경남 고성이거든요. 고성으로 내려가기로는 이제 제 집사람이 제 아내가 극구 반대해서 안 됐고, 그 당시에 그 한국귀농운동본부 사이트에 그 거창에 과수원하고 이렇게 뭐 매물이 좀 나오고 올라왔었거든요. 그걸 가지고 제가 찾아와서 보고 아내도 마음에 들어하는 집이 있고 해가지고 그 장소가 이제 거창군 신원면이었죠.
내려와서 한 1년 지나고 보니까 아, 여기가 그런 엄청난 비극의 땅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역을 좀 알게 되고 추모공원을 가보고 모셔져 있는 그 희생자들 묘비들, 그런 참 묘비들 보면 참 눈물 납니다. 아, 여기는 내가 어떤 운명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때 마침 제가 이제 그 아주 오래전에 읽었던 책이 하나 있는데 그 김원일 선생의 겨울골짜기라는 소설입니다. 그 소설이 거창 민간인 사건을 다룬 소설책이었거든요. 그 소설 속에 나오는 지명들을 산과 들 이런 데를 제가 다 밟아봤습니다. 아, 이거를 뭐 한번 영화 만들면 좋겠다. 추모공원 가서 이제 유족회 사람분들을 제가 많이 만났고요. 정말 갓난 애부터 해가지고 말이 좀 죽은 건데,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 자료들도 좀 많이 좀 받고, 유족회에서 진행돼 왔던 이런 일지들, 이런 부분들도 제가 좀 확보를 해서 좀 참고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시나리오를 쓰게 된 겁니다. 학살된 데죠?
그렇지.
청년마을이.
신혼서 처음이라.
신호 제일 처음이잖아요. 그때 아재는 희생당하신 분이 누구누구였었죠?
어머니하고 동생 둘하고 그래.
예. 어머니하고 이제 여동생.
여동생 남동생.
아, 여동생하고 남동생.
아이고 짜고 마시고 뭐 <laughs> 그러냐. 그래서 <clears throat> 신도 없고 집신 그 사마신 와서 조조 돌아가서 이제 그 집신을 적사 갖고 와서 그래 이제 얼굴 닦고 그래서 사람을 찾았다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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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먹먹하더라고요. 그 정말 얼마나 한 맺힌 세월이었겠습니까? 대화를 하다 보면은 잘 안 돼요. 눈물부터 나가지고 저도 그분들도 그렇고 영화 속에서 좀 표현돼야 되겠는데, 그래서 그분들의 이제 인터뷰들을 제가 이제 이 영화 속에 좀 심도 있게 담았죠. 살아있는 분들이라도 좀 더 이 정부라든지 우리 국민들이 좀 따뜻하게 좀 대줬으면은 그분들의 그 한이나 아픔들이 세월로 인해서 좀 누그러졌을 텐데, 계속 그거를 더 압박해 왔기 때문에 그분들 상처는 더 깊게 된 거죠. 액션! 거창 군민들로부터 제가 받은 걸로 제가 영화를 만든 거기 때문에 거창 사건 유족회, 신원초등학교 어린 학생들, 거창 성당의 성가대들, 제 영화에 이제 막 출연했던 분들하고 다 같이 거창에 있는 극장에서 그 시사회를 했습니다. 뭐 그때 다들 좀 짠했었죠.
68년 전 겨울, 한 시골 마을이 순식간에 핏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총알이 아까웠는지 군화발로 그걸 시체 때문에 차에 넣더라고.
군이 들어가지고 싹 다 죽이고 아무것도 없었어.
내 바로 위에 형, 여동생 넷이 나하고 갔다가 나만 총알이 피해갔어요. 나만 거기서 피 뒤집어 쓰고 살아났어요.
이게 이제 저예산 영화다 보니까 그 당시 학살이라든지 국군들의 이 만행 이런 부분들을 좀 실사로 좀 표현이 되었어야 되는데 다큐로 할 수밖에 없었고 자료 필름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또 애니메이션 형식으로 할 수밖에 없었고 그런 게 제가 지금 표현이 좀 잘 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많이 있습니다.
In a child's ornament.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뭐 사회활동하면서 표창패라든지 이런 거 좀 많이 받았는데 제가 지금 유일하게 그래도 좀 제일 뿌듯하게 가지고 있는 게 유족회에서 준 감사패를 제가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에 그 영화진흥위원회에서 그 기획개발 작품으로 선정된 작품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거창군에서 이제 그 운영하는 그 찾아가는 문예교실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한글을 80이 넘으셔가지고 배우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시집을 하나 냈거든요. 그 시 제목이 배운 할머니인데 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할머니의 살아왔던 인생, 한글을 모르고 살면서 겪었던 아픔들, 그 시나리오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사실은 거창 사건이 우리 일반 국민들한테 다 이제 잊혀져 가던 얘기입니다. 예, 영화로 이제 뭐 만들어지고 각 언론사에서도 많이 보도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당 2013년도, 2014년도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이렇게 세상에 알려지는 계기는 충분히 되었고, 이 조그만 지역에서도 다양한 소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 지역의 문화이기도 하고 우리 지역의 소중한 자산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이제 가지고 우리 지역에서 숨어 있는 이런 얘기들을 좀 영화를 만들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